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. 오늘 한없이 참담한 한덕수 처지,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위키트리 최석원님의 스토리입니다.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이일 서울 서초구 서울고등검찰청에 마련된 내란 특검 사무실에서 조사를 받은 후 귀가하고 있습니다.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. 십이 삼 불법 계엄 관련 내란 외환 의혹을 수사 중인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이 최근 한 전 총리의 위증 혐의 수사에 본격 착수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연합뉴스가 이십이일 보도했습니다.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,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, 최상목 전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등 국무위원들에 대한 조사도 본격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매체에 따르면 특검팀은 대통령실 대접견실 폐쇄회로로 씨씨티비 영상을 토대로 국무회의에 참석한 국무위원들의 위증 여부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특검은 최근 한 전 총리를 위증 및 국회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, 법률 위반 혐의 피의자로 입건해 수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헌법재판소와 국회에서 계엄 선포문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증언한 것이 거짓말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한 전 총리는 지난 이월 국회에서 계엄 선포문과 관련해서 계엄 해제 국무회의가 될 때까지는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고 나중에 양복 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도 언제 어떻게 그걸 받았는지는 정말 기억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특검팀이 확보한 대통령실 씨씨티비 영상에는 계엄 선포 당일 한 전 총리가 국무회의 장소에 놓인 계엄 문건과 대국민 담화문 등을 챙겨나가는 장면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건 꼼수가 아닙니다. 국민 상대로 재판하는 것이니까 제대로 하는 것이 좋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